드디어 생긴 거 모르는 새끼. 야, 안 나갔는데 어떻게 알아?
아니,
언제 생겼어?
이디야 생긴 지 한 달?
한 달 정도 됐어. 그래. 나도 한 번도 안 가봤어.
나 이미 부딪혔다. 아니, 왜 안 되냐? 하지 마, 못생겨서 싫어.
지금 우리 진영이가 초보 주차 연습을 하고 있는데 지금 화가 많이 났어요.
짠, 청주 가서 사온 자매상의 유명한 마카롱집 마카롱이에요. 여기 자매상에 유명하더라고요.
유튜버다.
아니야, 하지 마. 조롱하지 마. 오! 야, 박스 되게 예쁘다. 오, 여기 되게 친절한 게 아이스팩이랑 박스도 무료였어요. 돈을 많이 벌어서 그런가? 맛있게 생겼어. 이거 무슨 맛인데? 알려줘.
음, 기억이 말차 브라운인가?
응.
하고 흑임자 쫀떡인가? 하고 엄마는 외계인?
응. 오.
솔티드 카라멜?
오.
고구마 케이크?
오. 이건?
걔가 엄마는 외계인인가 봐.
이건 뭔데, 그럼?
몰라. 기억이 안 나.
뭐야? 실망. 이거 오늘 먹자. 가루 있는 거니까.
맘대로. 그래.
어. 음. 이것도 좀 음.
아주 멋져.
근데 진짜 어둡긴 하다. 근데 갬성.
완전 물 낀다, 물 낀다. 완전 감성 있어. 짜잔. 안녕.
베이지색 인간.
노란색이라니까. <laughs> 아니, 제 바지가, 바지가 베이지고 노란색을 입었다고요.
베이지색 인간. 주황색 인간도 있어요.
근데 져가지고.
아메리카노 두 잔 주세요.
따뜻한 거라는 걸 알려줘. <laughs>
지금 대, 지금 대구 폭염주의보예요. 쟤 미쳤어. <laughs>
안진이가 이거 사온댔는데 안 사왔어요.
귀여워.
<laughs> 사온다 했는데 안 사.
응. 여기로 가는 건데.
동영상이야?
응. <laughs> 이제 사진 찍을까? 나 이진이 괴롭히는 게 세상에서 제일 재밌거든요. 음. 어, 이거 엄청 엄청 커다란 붓으로 한 거 같다, 그치?
그런 거 같은데 그걸 해서 오린 거 같다, 야.
응.
아, 진짜? 약간 그거 같아. 나는 런웨이장 있잖아. 뭔지 알지?
근데 우리 어차피 만두를 시켰을걸?
맞아, 만두 시켰을 것 같아. 노른자만 남았어.
전 잘라버렸어요. 그래도 맛있게 생겼다.
이렇게 얹어서.
아몬드 벙벙벙, 민트 초코, 보라보라, 비티에스 팬이에요. 와. 구름이 계속 예뻤다가 안 예뻤다가 하는 것 같아요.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괜찮습니다. 햇빛이 너무 세지도 않고 비가 오지도 않고. 피자빵 샀어요. 조금 탄 것 같지만 착각입니다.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여러분, 구름이 아름다울수록 덥다는 걸 아시나요? 진짜 더워요. 알로. 저 이제 한 손으로 타는 능력 생겼어요. 대박. 아, 새벽에 일어나서 운동한다고 너무 졸렸는데 풍경이 엄청 예쁩니다.